안녕하세요. 무빙 트럭커 리입니다. 오늘은 8월 7일 토요일입니다. 어저께 밤에 여기 11시 20분에 도착해서 새벽 한 2시에 잔것 같아요. 잠이 안 와가지고 새벽 2시에 간신히 잠이 들어서 조금 전에 일어나서 이것저것 하다가요 트럭을 좀 앞으로 빼서 여기, 저 앞에 타이어 패스하는 데 있잖아요. 이게 줄을 서서 타이어에 바람을 좀 넣고 가려고 합니다. 그 트랙터하고 트레일러하고 다 하면 좋은데 아마 트레일러는 이 친구가 못할 것 같아요. 딱 보니까. 트레일러는 물어봐야겠어요. Do I need to check in inside first or? Uh, no, I'll get you as soon as. Okay, I after finish this. Okay. 그냥 저 앞에 트럭 끝나자마자 해주면 됩니다. 아마 트레일러는 못할 거예요. 요거는 러브스에만 있어요. 타이어 패스 그래가지고, 5불 내면 트랙터 해주고, 10불 내면 전체 타이어를 다 점검해주고, 바람 넣어주고, 종이로 프린트 해줘가지고, 얼마만큼 딱 타이어 프레셔가 있는지, 타이어 압력이 있는지, 공기압이 있는지 알려줍니다. 앞차가 이제 빠졌습니다. 아이폰으도갈 거예요. 그랬나? 세차 장에를 가야 됩니다. 오늘 이제 날씨를 한번 보고요. 비가 올것 같은지, 안올것 안 같은지 한번 보고, 세차장을 한번... 봐야 됩니다. 손님 집에 가기 전에. 회사에서 일한 경력이 있어서 스피드 좀, 좀 탑니다. 스피드. 평소에서 일, 일한 경력 취소. 개판이네요. 반식해야 되는데. 전체 다 알려고 하다 보니까 아, 안 됩니다. 오, 귀 오케이, I'll m e e 다 됐대요. 세수도 좀 하고 같이 갈까요? 예. 네, 같이 가시자고요. 여러분들을 모시고 가겠습니다. 이제 러브스에 들어갈 때 같이 다 들어가자고요. 자. 가 봅시다. 타이어 패스 돈 냈고요. 이 타이어가 지금 다는 게 이렇게 달아서 보이시죠? 다는 데 있고 안 다는 데 있고 깍두기가 듬성듬성 달아서 그와서 아. Get on our goal seventeen. You. You're Thank you. welcome. Yeah, we can do it. You you hey, uh, number seventeen. I need to pay entire piss Do you want to put them all on the same ticket? Yeah, same ticket no problem. Did you, you truck the trailer or just truck? Just, just truck. 189.79. All right, per with the personal, not the company card. With the personal? Yeah, personal card. No ahead. Yep. Thank, Thank you. Please proceed to shower two. 자 이제 가서 세수를 하고 있습니다. 세수하러는 화장실 들어가야 되니까 잠깐 끌게요. 이제 커피를 받으러 가보자고요. 자. Ok. 콜럼비안 블랙 오 이게 다 쏟아졌어요 음. 네. 오이가 아닌데 달걀도 좀 하나 사고 칼슘 수준어에서 아침 먹어야겠어요. 팔수준이요. 뭐 먹어야지. 아, yes. Can I get a? Monster biscuit. Okay, did you want that as a combo? Uh, comes with hash brown. no No, just, ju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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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sandwich. Yeah. Just a biscuit. Yeah. Anything else mm -hmm. for it. That's it. Your name? Nice. Lee. Lee. All right, four seven five. don't want to start Julie. Sorry. Do I need? I need to put it in the biscuit? The jelly? Yes, no, like I, I never try to... that. I, I try. Okay. Thank you. My best flavor is strawberry. Uh, strawberry, strawberry, like strawberry yeah. I'll just give you two of each and see what you like. Okay. Small biscuit, little biscuit. <laughs> Small biscuit a lot. Well, it's a pretty big biscuit yep. whenever you're eating okay. it. Trust me. All right. It's my favorite one too, so it's really good. Wow.

차크리시한테 물어볼라고 했던 비정 나온아 이거 리필도 계산도 안 하고 나왔어요. <laughs> 야 그러니까 바람 하나는 어떤 바람 많았었고 그러니까 타이어가 그렇게 달았죠. 어. 짐작했어야 되는데 괜찮아질 거에요. 이제 바람을 놓기 때문에 뒤에 차가 짜증 날것 같아요. 못 나가서 자, 출발입니다. 출발 테네시로! 네 30번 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토요일 오전이라서 토요일 오전이라 그래? 모르, 모르겠어요 원래 차가 <laughs> 여기 많은 동네인지 작은 동네인지 적은 동네인지 모릅니다 그냥 제 마음이 한가하네요 토요일 오전이고 오늘 저녁 때까지만 도착하면 되니까요. 지금 여기가 11시지만 12시로 생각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1시간이 이제 없어질 거니까요. 조금 있으면 텍사스를 벗어나서 어디로 들어가나? 알칸소로 가나? 자, 이제 텍사스에서의 모든 일정을 마치고요. 아이칸소로 넘어갑니다. Welcome to Arkansas. Natural state? 여기는 Natural state래요. 아칸소라고 그러죠? 아칸소주. 아칸소주? 아칸소주에 왔습니다. 아칸소주. 있습니다. 네, 이제 발칸소도 거의 다 통과했네요. 멀리 멤피스 다운타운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오 구름 좀 보세요. 이제 미시시피 강을 또 건널 겁니다. 동쪽으로요. 미시시피를 건너면 집 쪽으로 다 왔다 생각이 들죠. 다시 또 건너네요, 미시시피 강이요. 55마일 존이고요 경찰이 많이 리포트 됐네요 자 미시시피 강으로 올라갑니다 멤피스 다운타운이 잘 보이죠 오, 미시시피강에 물이 많이 줄었습니다. 왜 그러지? 오오. 자 이제 알칸소를 벗어나서요. 테네시! 웰컴즈입니다 원래 가려고 했던 데는 한 30마일 더 가야 되는데요 일단 여기를 먼저 들어가 보려고 요 하루를 여기서 마감해 보자고요. 오늘 일박 끝이에요.